뭐 지난 3년을 회고하면은 2017년은 위기의 한 해였고,
예, 예, 예,
2018년은 희망과 평화의 한 해였고, 2019년 이후로는 다시 불확실성의 한 해인데, 지금 생각해 봤을 때 무엇이 잘못됐느냐.
음, 예,
모든 지금 현재의 모든 문제점은 2019년 2월 27, 28일 하노이에서 열린 북미 2차 정상회담이 가사 문제였고, 근데 미국은 사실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이 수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영변 카드를 들고 나왔고, 미국에서는 그것을 거부했고, 그리고 종래 주장대로 선해체 후보상을 가져오면서 이제 판이 깨졌던 거거든요.
하노이, 예, 그렇죠. 예, 예,
이제 거기서 이제 지금 복귀해보면 우리로서 첫째, 남북관계가 안 되는 이유는 북의 입장은 아주 명백해요.
음,
4.27 판문점 선언, 9.19 평양선언 남에서 약속했지 않느냐.
음, 음,
왜 이행하지 않느냐.
음,
우리가 당신들 극진히 대접했는데 하나도 약속 이행 못하고 미국에 의해서 좌지우지된다.
음, 음,
그런 남측하고 얘기할 우리는 마음의 자세가 돼 있지 않다.
예, 예,
이제 그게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문제점에서 이제 문제점들은 어떤 게, 난 처음 볼 때, 지금 돌아서 생각해 보면 2017년 5월에 내가 사실 그때 특보 임명이 됐는데, 그때 내가 개성공단하고 금강산을 그때 바로 재개하자고 했다고.
예, 예, 음, 예, 예,
오이사 조치 그때 폐기하고. 그랬지만 일부 언론들 포함해서 나에 대해서 엄청난 비판을 했고 움직이지 않았고, 그리고 딱 한 달 반 있다가 7월부터 이제 북이 미사일, 탄도미사일 갖고 이제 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음, 예, 예,
나는 그때 이제 한번 우리가 실기를 한 것 아니냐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두 번째 실기한 거는 2018년 9월 19일 평양선언이 이루어졌으면은 돌아와서 다음 날부터 바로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 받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남북관계를 가동했었다고 봐요.
음, 음,
했어야 됐다고 봐요.
예, 예, 예,
근데 계속 안 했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 움직일 것 같으니까 2018년 11월에 이제 미국 측에서 워킹 그룹 만들자고 했고, 스티브 비건 하나도 움직이지 못했거든요.
음,
그 다음 세 번째 거는 어떻게 보면 2018년 9.19 평양선언 5조 2항에 있는 결국에 싱가포르 선언에 상응하는 조치를 미국이 취하면은 북도 동시교환 원칙에 의해서 영변 핵시설을 영구히 완전히 폐기하겠다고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상 우리 남측에서 상당히 주장한 건데, 북에서는 그걸 받고 하노이 와서 김정은 위원장이 미국에 제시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 북에서 그걸 제시했을 때는 분명히 우리가 미국을 설득했을 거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예,
근데 그걸 우리가 못했던 거죠. 지금 내가 지금 복기를 해보면 세 가지 가장 크리티컬한 포인트가 이 세 가지예요.
예, 음,
그러나 이제 여기서 요건 꼭 넣어주세요. 북이 또 이해를 못하는 거는 우리가 보다 더 자율성을 가지려고 하면은 전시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되돌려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걸 되돌아오려고 하면은 지금 작년에 우리가 Initial Operational Capability, 초기 작전 능력에 대한 평가를 통과를 했어요.
예,
금년에 이제 Full Mission Capability에서 Full Operational Capability, 완전 작전 능력에 대한 평가가 금년에 있어야 돼요.
예,
그건 한미연합훈련을 해야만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평가가 나오는 거예요. 내년도에 Full Mission Capability에서 완전 임무 능력 평가가 돼서 우리가 통과가 되면은 그러면 전시작전 통제권이 넘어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전시작전 통제권을 우리가 가져와서 우리가 보다 더 자주적으로 군사태세를 하려고 하면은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꼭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북에서는 그걸 또 이해를 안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걸 이해를 하려고 하면 남북이 만나야 될 텐데 군사회담 이런 거 하나도 안 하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북한도 좀 답답한 거예요.
음,
지들이 정말 전향적으로 우리 한반도의 평화를 원하고 긴장 완화와 신뢰 구축을 원해서 안 되면은 우리 쪽에 할 수 없이 해야 되는 건 인정을 해주면서 그러려고 하면 남북이 대화를 안 한단 말이에요.
예,
이런 문제에서 나온 거니까 우리 입장도 상당히 어렵죠. 그러니까 뭐 거기에 내가 더 정리할 때 잘하면 되겠지만은 지금 우리 4월 총선에서 우리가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이제 180석을 얻었다.
예,
이제 우리가 이제 북하고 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데 지금 6월 달에 이제 개원을 하는데 그거에 맞춰서 북이 화답을 해주지 않으면은 그래서 두 달, 석 달 지나가 버리고 8월 와서 또 뭐 을지다 뭐다 해서 또 남북관계 악화가 되고 그러면
음, 예, 예, 예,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서가 바뀌기 시작하고 그러면 더불어민주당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나는 개인적으로 원하는 게 지금 6월 달이 이건 호조건이다.
음, 예,
우선 6.25 70주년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6.15 20주년도 되니까 그거에 맞춰서 의미 부여를 해갖고 북이 남측하고 대화에 나와야 지금 새롭게 구성된 국회를 통해서 남북관계를 활성화하는데 하나의 모멘텀을 만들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한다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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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참.